삼십사 평 A 타입의 실내 영상입니다. 실내가 깔끔하게 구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현관 옆 작은 방의 구성 영상입니다. 작은 방의 구조 및 인테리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삼십사 평 기본 구성답게 널찍하고 시원한 채광이 들어오는 타입입니다. 넓은 거실과 주방 인테리어, 필로티 스타일 영상입니다. 저희 둔촌역 부동산은 다년간의 경험으로 고객의 궁금한 사항과 윤택한 생활을 위해 상담 및 계약에 최선을 다합니다. 감사.